에릭 칸토나 칸거리 여러분들. 와, 오 존나 세 루니. 오케이. 공리킥 한번 갈기하시. 얍. 유정훈이 공부하는 새로운 대낙업체. 자, 피파 대리까지 하고 있는 우리 게이민스에서 어, 운영하고 있는 피파대낙 닷컴 여러분들. 자, 자 여기 작성하고 여러분들 폰 사용 내용에다가 순서대로 다섯 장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유튜버 광고 에이에프 유정훈 방송 보고 왔어요. 신청하기 누르시면 여러분들 종료하시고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대낙 신청이 끝난 거야. 이와 봉훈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어떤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게 됐냐? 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부로 NTG 시즌과 업시즌이 출시가 됐습니다. 오늘 주인분께서는 무려 천육백오십억 비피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저한테 스쿼드를 맡겨주셨어요. 신규 시즌 괜찮은 친구 누구 있는지 보고 바로 한번 구성해보는 그런 소중한 해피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해피타임은 내가 책임진다. Let's get it! NTG 시즌부터 볼게. 그나마 오버롤이 조금 있는 스타일. 맨유가 제일 이쁘긴 하지. 근데 지금 메모를 구할 수가 없잖아 얘네들. 아, 아 뭐 은카 지금 쓸 수 있는 게 뭐 에릭 칸토나 정도밖에 없고. 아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 어, 좀 추천 좀 해봐. 베론이 좀 먹튀긴 하지. 아 맨유에서 근데 스탯이 여러분들 진짜 개쩐다 이번 거. 와 영어랑 반더베이크 투중미 가면은 개살벌하겠는데? 그러니까 느낌만 봅시다 여러분들. 느낌만. 성능으로 가면은 여러분들 진짜 이런 거 껴주면은 장난 아니지. 오히려 아이콘 베론보다 이게 더 오버롤이 높네. 그 다음에 중앙에다 뭐 반더베이크 이런 거 써주고, 윙에다가 뭐 미키 써도 되고, 뭐 호날두도 있고, 뭐 나니도 있고, 베테랑 나니. 베테랑 나니랑 미키 가면은 양발잡이 두 명이지. 그러면은 밸런스가 괜찮지. 여기다가 뭐 비디치 같은 건 없고, 그 다음에 뭐 루크쇼 이런 거 라이브 금카도 괜찮거든 이번에. 완 비사카. 그 다음에 뭐 센백 한 자리에다가 뭐 퍼디 또 넣어도 돼. 와! 사납네 급여가. 요 비디치만 여러분들 와 진짜 요렇게 가면은 진짜 일품인데. 로메로 딱 넣어가지고 로메로 넣으면은 여러분들 음, 맘에 안 들면은 좀 급여를 아끼기 위해서 래시포드 이런 거 가도 되지. 백육십칠억이면은 되거든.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 얘를 아이콘으로 가버려도 돼. 박지성? 삼카 구할 수 있나? 어? 은카 달면 오버롤 형님 백이십. 야, 그럼 신규 시즌을 포기할까? 느낌 솔직히 살짝 그 느낌이 없긴 해. 아. 여기다 이렇게만 들어가도 되는데. 베컴.
아, 근데 포그바는 급여 대비 오버롤이 너무 낮아. 근데 베컴을 구할 수가 없어 지금. 그러니까 베컴 대용으로 다른 친구를 넣어놔야 돼. 배? 와! 여러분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 브루노 페르난데스까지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 이제 레벨업까지 완료를 했고 스탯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탯 자체가 지금 만렙이 아닙니다. 칸토나랑 루니부터 한번 볼게. 칸토나가 스트라이커 자리에 있고 루니가 공, 그 공미 자리인데 여러분들 루니를 공미에다 두는 게 좋은 게 대인 수비가 너무 좋다. 그 다음에 뭐 몸싸움, 적극성, 침착성, 헤더 같은 부분에서도 칸토나가 좋고 키가 크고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드러운 느낌이 있지. 드리블 스탯도 좋고. 와, 팀 존나 좋죠 능력치 여러분들. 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박지성 형님하고 래시포드. 슈팅 같은 부분에서는 래시포드가 더 좋고 드리블적인 부분에서는 박지성 선수가 간발의 차로 앞섭니다. 근데 박지성 선수는 은카 달면 더 좋아져. 여기다가 플러스 이야. 여기다 플러스 이. 전체적으로 수비적인 능력치는 박지성 선수가 훨씬 앞서고 공격적인 슈팅 부분, 이 부분에서는 래시포드가 좀 더 앞서는 모습, 달리기라든지. 자, 포그바하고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 부페가 지금 피지컬이 아쉽죠. 근데 능력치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 아쉬운 부분을 헤더라든지 몸싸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포그바가 메꿔주는 그런 형태로다가 루크쇼하고 완비사카 무난무난한 풀백이고요. 어, 둘 다 이제 공격적인 능력치는 자 이제 루크쇼가 훨씬 좋고 완비사카 같은 경우는 냉정하게 말해서 공격적인 그런 능력이 많이 출중하지는 않죠. 걔 구립니다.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센터백 듀오 비디치하고 퍼디. 와, 씨, 얘네들은 빨간 맛이 많이 없더라도 그 자체가 그냥 전설이야. 아. 보면은 상대가 이거 딱 매칭되면은 바로 나가는 그런 조합이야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 다음에 로메로 급여 때문에 썼는데 이 선수가 좋아요. 멀던, 저크, 그 다음에 스위퍼 키퍼까지 있어서 여러분들 제가 대회 때 써봤는데 그게 구리진 않아요. 좋아요. 어, 로메로 쓸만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팀을 다 완성시켰고 출정식 바로 출발해봐야겠죠. 여러분들 지금 저랑 함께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쎄 출발. 아, 너무 허세 부렸다. 인정. 아, 너무 허세 부렸어요. 멤버십 현질이 뭔데? 칸토나. 이씨 드리블 여러분들 드리블 스탯 존나 좋아. 대각 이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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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참고로 훈코 없습니다. 예, 코치 안 달려있는 상태예요. <laughs> 자, 구십 도 제트디디. 오, 씨발, 키커하네. 십오 졌다 상대. 주고. 와, 드리블 체감 봤냐? 이게 체감이 드리블 스탯이 놓고 하면은 요 정도 되는 거야. 아! 부패 존나 깐죽이 깐죽이 피케이. 나이스!
제트디 여기서 잡아려 그냥. 루니 등. 오, 존나 세 루니. 오케이. 봉리킥 한번 갈기하시. 얍! 박지성 형님 거의 그리스전 골. 그리스전 골맨키로 뛰어버려. 아, 파울! 아니네요. 어, 방금 거 진짜 실축이었으면은 에릭 칸토나 칸거리 여러분들. 아, 진짜로 여러분들 빨려 들어가 슈팅이. 어, 저거 만약에 루니였으면 들어갔을걸? 루니가 제트디가 어, 옵사 아니야? 어, 야 방금 옵사인데? 됐다. 그렇지. 칸토나 패스 좋죠. 파포. 어. 비디치야 왜? 자기야. 와, 칸토나가 큰 키에 비해서 되게 부드러워. 그러니까 홀란드보다 오히려 체감이 훨씬 좋고 레반보다 체감이 훨씬 좋아요. 어. 아니, 칸토나 좋긴 한데 이게 칸토나만 있으면 칸토나가 스피드가 그렇게 빠른 선수가 아니야. 와, 부패. <laughs> 드리블이 엄청 짧아. 오, 뭐야? 안 들어갔어? 뭐야? 나, 나이스! 뭐, 뭔 소리지? 어, 파이팅 부탁드릴게요. 어. 와, 근데 퍼디랑 진짜 버디치는 미, 아니, 퍼디랑 비디치 미쳤다. 근데 예전에 광고 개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그렇지. 아, 근데 진짜 팀 한번 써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느낀 게 부페, 루니, 칸토나는 솔직히 조금 쓰기 까다롭긴 한데 차라리 요거 스트라이크보다는 이렇게 가는 게 낫는 것 같아요. 그럼 둘 다 백십팔, 백십팔, 백이십이거든. 이렇게 라인 가져가면 되거든. 자, 우선은 뭐 여기까지 하고 전술 볼려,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차피 오늘은 약간 전술발로 안 하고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개인 전술 요렇게, 어, 팀 전술은 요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는 더 다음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봉투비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항상 행복하세요. 새 시즌에 나온 피파 온라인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